홈플레이트 위 가상으로 설정한 공간 스트라이크 존. 야구에서는 이 존을 통과한 공은 스트라이크, 벗어난 공은 볼로 판정되죠. 천팔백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야구 경기에서 스트라이크란 개념이 아예 없었는데요. 타자가 공을 치는 것이 경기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에 타자가 공을 맞출 때까지 투수는 공을 던졌죠. 천팔백칠십일 년 처음으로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개념이 등장했고 천팔백팔십칠 년이 돼서야 현재와 유사한 형태의 스트라이크 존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 크기 또한 계속해서 변해왔죠. 처음 스트라이크 존의 크기는 타자의 무릎 아랫부분부터 어깨 높이까지였습니다. 이것이 점점 줄어 현재 스트라이크 존의 크기로 변화한 거죠. 이 가상의 공간은 말 그대로 가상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논란의 중심에 있어 왔는데요. 특히 존의 크기와 볼 판정 문제는 명확하게 해결되지 못한 채 야구 역사와 함께 이어져 왔죠. 작년 월드시리즈 삼 차전 알폰소 마르케스 주심이 이 공에 스트라이크를 선언합니다.
Wow. It's a strike, and my goodness. Ball four was just called strike two.
공 하나 이상 빠진 볼이었던 이 스트라이크 콜은 일 대 삼으로 지고 있던 팀의 구 회 말 선두 타자의 쓰리 원 카운트에서 나온 판정이었죠. 월드시리즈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나온 이 하나의 잘못된 판정이 과연 볼 판정은 심판의 권한이라 따라야 한다 라는 말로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케이비오는 이번 시즌부터 자동 볼 판정 시스템 에이비에스를 도입했는데요. 트래킹 시스템을 이용해 투구의 위치값을 추적한 뒤 스트라이크인지 볼인지 판별해 심판에게 판정 결과를 자동으로 전달하는 구조이죠. 올해가 에이비에스를 도입한 첫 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런저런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시스템 자체는 현재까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아직까지 볼 판정은 오롯이 심판의 몫이죠. 왜 메이저리그는 끊임없는 볼 판정 논란 속에서도 에이비에스를 도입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호크아이는 이천육 년 테니스에서부터 시작된 비디오 판독 시스템입니다. 여러 대의 카메라를 통해 공의 위치를 cross checking해 in-out 여부를 판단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죠. 호크아이 창립자 폴 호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기술의 목표는 스포츠 그 자체가 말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스포츠에서 이 생각을 백 퍼센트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테니스에서는 만장일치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리그 트리플 에이에서 이 호크아이 기술이 적용된 에이비에스가 처음으로 도입됐는데요. 현재 ABS 시스템은 트리플 에이와 플로리다 주립리그 열 개 구장 중 아홉 개의 구장에서 계속 시행되고 있죠. 그렇다면 로봇 심판 에이비에스는 이 가상의 스트라이크 존을 어떻게 설정하고 판정하고 있는 걸까요?
일단 트리플 에이와 플로리다 주립리그의 스트라이크 존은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트리플 에이에서는 폭을 십칠 인치 홈플레이트 너비로 설정하고 상단은 타자의 키의 오십삼 점 오 퍼센트, 하단은 이십칠 퍼센트로 설정하고 있죠. 반면 플로리다 리그에서는 폭을 이십 인치, 상단은 타자 스탠스의 벨트 기준 야구공 한 개 정도 위의 높이, 하단은 타자의 스탠스 뒷무릎 높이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스트라이크 존 모두 홈플레이트 중앙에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죠. 메이저리그가 이렇게 두 가지 다른 존을 설정해서 ABS 시스템을 실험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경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죠. 이는 삼진과 볼넷을 줄이고 안타 또는 아웃을 생산해내 빠른 템포의 경기 진행으로 변화시켜 젊은 층의 유입을 확대하고자 하는 시도 중 하나입니다. 올해 트리플 에이의 스트라이크 존 상단은 작년에 비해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지난해 하이 패스트볼의 헛스윙률을 줄이기 위해 상단 존을 줄였지만 이러한 조정이 삼진 감소보다 볼넷 증가라는 결과로 나오자 다시 이 점 오 퍼센트 늘린 거죠. 이렇게 하위 리그에서 시행착오를 거치며 여러 데이터를 바탕으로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는 ABS. 과연 메이저리그 도입은 시간 문제인 걸까요? 현재 현장이나 전직 선수들 중심으로 에이비에스가 야구의 근본을 해친다, 야구의 인간미가 사라졌다 라는 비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은 심판과 포수의 역할 감소입니다. 트리플 에이의 한 포수는 이에스피엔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포구라는 측면에 있어서 에이비에스를 반대합니다. 제가 우상으로 여기고 존경했던 최고의 포수들 중에서는 수비로서 커리어를 쌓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프레이밍으로 스트라이크를 몇 번이고 훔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타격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죠. 메이저리그 심판들 또한 로봇 심판의 도입이 자신들의 역할을 상당수 없애기 때문에 반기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 pitch clock이 도입된 이후 투수와 타자 모두 리그의 급격한 변화에 현재 적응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와중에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ABS 도입이라는 또 다른 큰 변화를 밀어붙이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ABS 도입이 필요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스포츠의 공정성 때문이죠. 스트라이크 존이 매 경기마다 달라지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존의 일관성만큼 중요하진 않습니다. 주심이 한 경기 동안 양팀에게 똑같은 존으로 일관되게 판정한다면 공정성엔 큰 문제가 되진 않죠. 하지만 구십오 마일 이상의 빠른 공들이 난무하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상의 스트라이크 존을 일관되게 판정하기란 쉽지 않죠. 또한 앞의 예시처럼 월드시리즈와 같은 중요한 경기에서 잘못된 볼카운트 하나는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ABS 논쟁을 절충해줄 수 있는 방안은 없는 걸까요? 작년 마이너리그 유망주들로 구성된 올스타 퓨처스 게임에서 한 선수가 경기 중 헬멧을 두드립니다. 주심 또한 머리를 두드렸고 이는 챌린지를 진행하겠다는 의미였죠.
ABS 챌린지 시스템. 이 시스템에서 심판은 평소대로 볼 판정을 합니다. 그러다 타자가 볼 판정에 대해 의구심을 품고 이 초 이내 챌린지를 요청하면 심판은 호크아이를 활용한 에이비에스의 볼 판정 내용을 귀로 듣게 되죠. 그리고 관객들과 선수들 모두 전광판으로 호크아이 view 챌린지 결과를 보게 됩니다. 엠엘비 현장 운영 수석 부사장인 라울은 ABS 챌린지 시스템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게임을 다시 플레이어들의 손에 돌려주는 정말 독특한 방법입니다. 플레이어가 심판의 콜에 도전하고 성공하면 세 번의 챌린지를 유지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죠. 일종의 심각한 콜을 바로잡기 위해 설계된 방식입니다. 게다가 팀은 이 세 번의 기회를 어떻게 분산할지에 대한 전략도 짤 수 있죠. 선수들 또한 이 시스템에 대해서는 만족하는 분위기인데요. 앞에 언급한 트리플 에이 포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full 에이비에스는 반대하지만 챌린지 시스템은 꽤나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호크아이 view를 전광판으로 보여줄 때 타자들과 관객들의 반응을 구경하는 건 재미있죠. 트리플 에이 샬롯팀의 지명타자 제이크 버거는 인터뷰에서 챌린지 시스템에 대해 단순히 볼과 스트라이크만 판정하는 로봇이라기보다는 실제 야구에 더 가까운 느낌을 받는다 라고 언급했죠. ABS 챌린지는 말 그대로 절충안입니다. 심판과 포수의 역할은 유지한 채로 심각한 볼 판정을 뒤집을 수 있죠. 또한 챌린지 시간 동안 경기장에 있는 팬들은 응원과 야유를 통해 경기에 참여하는 느낌을 더욱 받을 수 있죠. 현재 메이저리그는 트리플 에이 경기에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full ABS 시스템을, 금요일부터 일요일은 ABS 챌린지 시스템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백오십 년이 넘는 야구 역사와 함께 끊임없이 이어져온 볼판정 논란. 과연 메이저리그는 full ABS 시스템을 도입하게 될까요? 아니면 ABS 챌린지 시스템이라는 절충안을 선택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시기는 언제가 될까요? 확실한 건 메이저리그 ABS 시스템 도입은 시스템의 정확성과 짧은 경기 시간이 확보되어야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SportsTamgu 영역이었습니다.